우리가 있어요.
어, 곧 있으면은 어, 채원이를 만나러 가는 가기 전이에요. 저쪽에서 채원이가 걸어오네요. 와, 안녕.
아빠, 아, 앉지마, 김채원.
음,
아빠, 내가 맛있는 거 챙겨놨어. 막 맛있는 거 보고 있더라. 그거 해주라.
어떤 거?
좀 따라와봐.
어떤 맛있는 게 있길래
올라가야.
올라가야 돼? 알았어, 가보자.
Yes!
저렇게 좋아서
아빠가 샀는데.
데리고 갈까요? 일단 한번 따라가 볼까요?
그거 사자. 너 따라와봐.
어,
아빠 손소독제
이 층에 과자랑 젤리랑 사탕을 파는 곳이에요. 우리 채원이는 여기를 항상 그냥 지나치진 않아요. 뭘 고르나 볼까요? 을 파는
바꿨다.
그거, 그거면 됐어?
홍보가 엄마 없어진다는 나는 내가 생각해.
아니, 이거.
그것도? 그건 뭐야?
이거는 태린이가 준 젤리.
다 기억하나 보네.
나 이제 사, 저기 있는 사탕 안 먹을라 그랬다.
알았어.
근데 그거 그거만 해, 채원아. 너무 비싸 여기.
나도 알아. 이제 가자.
신났네, 신났어, 김채원. 됐어.
그럼 되고.
이제 됐어?
그냥 가면 어떡해.
이거.